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쇼핑을 같이 도와드리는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내가 이런저런 국내 브랜드들도 많이 접하고 있고 해외 브랜드도 많이 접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실물로 보고 좀 감동이었다 하는 브랜드들 같이 한 번씩 좀 소개하면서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알아두면 좋은 브랜드라고 봐도 될 것 같고, 이 브랜드들은 실물이 더 예쁘니까 오프라인이라던가 편집샵 입점된 곳이 있으면 한 번씩 꼭 짱구대디 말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다 실물이 예뻤어. 오늘은 스타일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스타일별로 다양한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아 이거 넣긴 해야 돼요. 아모멘토 이쁘긴 해. 일단 많은 사람들이 알긴 알 텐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여기가 편집샵인데 아모멘토 이런 자체 브랜드가 잘 되고 있는 그런 쪽으로 알고 있거든. 원래는 여성 쪽이 굉장히 큰데 지금은 남성분들도 많이 찾고 좋아들 하시더라고. 한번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합시다. 여성 쪽은 이미 많이 유명하니까 패스하고 남성 쪽 한번 둘러보자. 어우, 세긴 해. 어 보면은 어어어 숄 푸퍼 진짜 쉽진 않거든? 근데 오히려 이런 쪽으로 나와서 contem하고 솔직히 깔끔한 감성으로 나오는 브랜드 그냥 많잖아. 예를 들면 뭐 인사일런스, 뭐 쿠어도 있고, 아니면은 이따 소개할 뭐 셔터라던가 contem한 깔끔한 감성 브랜드는 되게 많거든? 근데 아모멘토가 보면 좀 과감한 도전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얘 같은 경우도 패딩인데 허리에 이런 식으로 belted를 둘러서 좀 솔직히 이거는 어느 정도 그거 예상할 것 같거든? 세일 간다, 이거를 브랜드들도 예상을 하고 대신에 좀 어느 정도 브랜딩이라던가 본인들이 좀 추구하는 바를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지 않았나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좀 더 브랜드가 색이 명확해지고 뻔하다고 할 수 있는 이런 contem 브랜드에서 뭔가 매니아층이 탄탄해지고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모멘토도 실물이 좀 깡패라 감성 있는 느낌? 이런 류의 해외 브랜드가 아워레가시가 대표적이잖아? 근데 아워레가시보다 조금 더 동양인 체형에 잘 맞고 소재라던가 이런 느낌이 무드가 조금 달라. 아워레가시가 조금 더 힙한 느낌이 있고 아모멘토는 조금 더 contem하고 좀 모던한 느낌이 섞여 있거든. 그런 결이 조금 다른 브랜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이미 솔드 아웃이네. Hooded 패디 후드 padded hooded padded hooded vest인데 이런 것도 내가 기억하기로는 옛날에 한번 코스에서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 일단 기장이 굉장히 크롭하고 레이어드용으로 입는 그런 padded vest인 것 같아. 이것도 뭔가 그냥 단품으로 이렇게 예쁘게 입는 것보단 레이어드에서 활용할 사람들이 많이 찾겠죠? 확실히 일반 contem 브랜드나 미니멀 브랜드에서 나오는 기본 padded vest 이런 느낌이 아니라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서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찾지 않나? 그런 느낌이 딱 나는 브랜드죠. 난 요거 샀었거든? 요거 품절일 거야 아마. 요 니트 집업 샀는데 요게 실물이 진짜 이쁘긴 하더라. 안 살 수가 없어서 구매를 했고요. 되게 잘 입고 다녔던, 이게 안감까지 있거든? 그래서 되게 좋아요. 안감까지 같이 있어서 이게 되게 괜찮아. 이게 보통 니트 집업 같은 경우는 안에 안감이 없거든? 근데 얘는 반우라로 안감이 달려있어서 외부에 포켓이 없어서 깔끔한 디자인을 가져가는 대신에 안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따로 또 챙겨주는 게 있어서 섬세하다고 느꼈어. 그래서 확실히 요즘 감성러들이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소개했던 아모멘토 같은 경우는 평소에 좀 본인이 깔끔하고 모던한 contem한 감성의 의류들을 즐겼다. 근데 여기에서 뭔가 나는 좀 한번 틀어서 감성 있는 핏이라던가 디테일이라던가 소재가 한 번 더 감성이 들어가 있는, 근데 그게 좀 트렌디한 그런 아이템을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모멘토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또 보면 이런 과한 아이템도 있지만 웨어러블한 아이템도 되게 많거든. 그래서 한 번씩 좀 둘러보면서 본인들 취향에 잘 맞는 아이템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셔터라는 브랜드고요. 요 브랜드도 내가 제대로 소개한 거는 이번에 하반기 때 편집샵 입점이랑 그리고 에버닌스테어스 가면서 한번 제대로 소개를 했었잖아. 근데 여기가 진짜 실물이 보면은 비쌀만 하다라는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솔직히 아모멘토도 그렇고 셔터도 그렇고 많이 나가는 편이긴 한데 실물로 봤을 때 딱 그런 거 있잖아. 아, 요거는 비커 있을 것 같은데? 딱 그렇게 되게 직관적으로 느꼈거든. 셔터 같은 경우도 가끔 가다가 사람들이 나한테 그런 거 묻는단 말이야. 형, 나 뭐 포터리 같은 셋업 contem 무드인데 감성있게 잘 나오는 브랜드 알고 싶은데 하나 추천해주면 안 돼? 이런 문의를 많이 했는데 셔터가 딱 그런 무드야. 여기는 가격대가 비싸도 커뮤니티에서 이미 매니아층도 되게 많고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우터들도 되게 컴포트하고 미니멀하게 무드 있게 잘하고, 셔터가 셔츠에 이알 붙여서 셔터거든요. 셔츠류들도 되게 깔끔합니다. 이런 베이직한 셔츠 좋아하시는 분들, 여름이나 봄이나 이런 에스에스 시즌에 셔츠 구매하실 분들이나 지금 아니면 코트 이너로 셔츠 입을 거 찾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아. 만듦새가 진짜 좋고 원단이 진짜 좋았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마 내년 에스에스 때 셔츠 컨텐츠를 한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셔츠가 진짜 진짜 잘 나오고 매력 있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이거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런 contem한 감성으로만 나오면 솔직히 재미없거든? 여기가 되게 매력 있는 게 트렌디한 감성 한 방울을 되게 절묘하게 잘 넣어. 그래서 이런 바람막이라던가 이런 해링턴 자켓인데 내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를 했었지. 여기 밑단에 이런 식으로 뭐 시보리가 들어가거나 뭐 단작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단에 스트링이 들어가면서 실루엣이 되게 매력있게 잡힌다고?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이런 식으로 베이직한 아이템인데 셔터만의 감성으로 해석을 되게 잘 해서 여기도 아모멘토 같은 느낌으로 뭐 감성러들이 한 번씩 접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대신에 아모멘토는 조금 더 자유분방한 느낌이라면 셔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단정한 느낌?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인데 거기에 디자인 포인트가 되게 매력있게 들어가서 단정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모멘토보다는 셔터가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내가 요번에 리뷰했었죠? 어나더 오피스라는 브랜드인데 이번에 슬랙스 리뷰하면서 솔직히 좀 깜짝 놀랐거든? 진짜 잘 나오긴 하더라. 내가 근래에 입었던 바지 중에서 이렇게 만족도가 높았던 게 거의 없던 것 같아. 재구매 하나를 다른 컬러로 할 정도로 소재도 되게 좋고 만듦새도 되게 좋고 핏감도 되게 좋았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바지류 말고도 뭐 니트류나 발마칸, 아우터류도 되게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 이미 매니아층이 많은 브랜드고 구매층이 좀 탄탄한 브랜드라 어나더 오피스라는 브랜드도 이런 좀 코트나 아우터, 헤비 아우터, 블레이저 이런 아이템들 찾던 분들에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번에 패딩도 같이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그거 말고 다른 아이템들도 가격대가 나가긴 하지만 굉장히 매력있게 많이 잘 나온 것 같으니까 좀 이런 깔끔한 contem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했던 셔터랑 아모멘토는 조금 더 디자인성이 많이 들어가고 조금 힙한 무드가 들어가 있는 브랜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나더 오피스 같은 경우는 진짜 오피스 룩, 깔끔한 룩, 단정한 룩, 모던한 룩 이런 쪽에 되게 잘 어울리는 브랜드라 나는 조금 똑같이 미니멀이나 contem 감성을 좋아한다고 해도 다 브랜드가 조금씩 나뉘잖아. 이 세 가지 브랜드가 성격이 진짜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이 안에서 본인이 추구하는 색깔을 찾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진짜 여기도 잘 나오긴 하더라. 어, 인정. 자, 다음은 이제 캐주얼인데 여기는 살짝 좀 가격대가 그래도 reasonable해지거든? 나중에 한번 따로 가성비 브랜드 컨텐츠를 한번 할게. 일단 오늘은 실제로 실물로 봤을 때 좀 괜찮았던 브랜드라 어느 정도는 좀 다 가격이 나가긴 한다. 그레일즈 채널 보는 사람들 중에서도 스트리트 입는 사람 되게 많잖아. 그레일즈가 옷이 되게 매력있게 잘 나오더라고. 나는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거 성수에서 진짜 많이 봤거든? 그레일즈 그 후드티랑 막 그레일즈 bomber랑 그레일즈 아우터 이런 걸 되게 많이 입고 다니는 걸 봐서 이런 좀 스트리트한 무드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힙한 사람들이 선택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딱 그레일즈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스트리트 무드 좋아한다, 스트리트 결로 입을 거다 하시는 분들한테 그레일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레일즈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런 뭐 바람막이인데 절개가 되게 공격적으로 들어간 아이템이라던가 코트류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런 코트류 어, 요것도 내가 이게 내가 성수에서 진짜 많이 봤어. 사람들 입고 다니는 거 뭔가 좀 스트리트하게 입고 되게 많이 매치하던 후드였거든. 요거를 진짜 많이 입고 다니긴 하더라. 근데 이것도 실루엣이나 핏이 예뻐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나오는 스트리트 계열 브랜드 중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근데 스트리트이라고 해서 좀 캐주얼한 스트리트이 아니라 좀 하이엔드 무드의 스트리트 감성으로 나오는 브랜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스트리트은 그레일즈랑 개인적으로 하나는 요건 내가 실물로 못 봐서 아직까지 좀 리뷰를 못하고 있는데 파프를 올해 가기 전에 한번 꼭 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파프도 한번 좀 실물로 보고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구매까지 같이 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스트리트 무드로 입어볼 거다라고 하면 그레일즈나 파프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할 것 같아.
자, 다음은 캐주얼 무드인데 개인적인 취향은 캐주얼 무드로 나오는 브랜드들이 좀 있잖아. 이런 류 쪽에서는 제일 내 취향에 맞는 것 같아. 아웃스탠딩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냥 모든 사람들한테 권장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빠 선물 사줘야 되는데 뭐 사줘야 되나요? 아웃스탠딩 사주면 됩니다. 캐주얼하고 대중적으로 누구나 다 입을 수 있고, 그런데 만듦새도 좋고 가격대라던가 핏이라던가 디테일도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내가 가격까지 고려를 했을 때 굉장히 메리트 있는 브랜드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헤비 아우터들도 진짜 예쁘게 나오고 이런 울 자켓이라던가 다른 아우터들도 딱 그냥 아웃스탠딩의 캐주얼한 모드로 되게 잘 나오더라. 근데 이거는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 아웃스탠딩에서 나오는 이런 울 자켓이랑 아까 말해줬던 컨템 브랜드 있잖아. 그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런 블루종이랑은 핏이라던가 소재감이 완전 다르거든. 요 같은 경우는 좀 캐주얼하고 러프하고 터프한 무드의 스타일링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웃스탠딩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다 하면은 기존에 좀 미니멀 컨템 모드로 나오는 브랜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varsity부터 해서 다양한 아우터류들이 있는데 진짜 실물로 입어보고 깜짝 놀랐던 브랜드라 개인적으로는 강추. 베스트 픽을 뽑자면 요 어우 라지는 품절이네요. 어, 이거는 진짜 괜찮긴 하거든. 핏이 조금 완전 bulky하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맛이 있어서 오히려 좀 대중적으로 많이 사랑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에 내가 영상에서 소개했던 거 말고도 지금 보면 다른 제품들도 할인을 많이 하고 있거든. 예를 들면 뭐 이런 얇은 아노락 같은 경우는 지금 구매하면 내가 봤을 때는 내년 에스에스나 간절기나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런 기본적인 아이템들도 같이 한번 체크해보는 걸 추천할게. 진짜 잘 나오긴 하더라. 가격도 지금 오우 이런 거 너무 착한데요? 갑자기 셀 컨텐츠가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솔직히 개꿀이지. 왜냐면 아이보리 컬러 제품이 솔직히 말해서 좀 소모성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정가 주고 사면은 솔직히 조금 그렇긴 해. 어 근데 할인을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하고 있어서 마침 또 이런 게 필요했다면 이런 거 되게 괜찮지. 데님 자켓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서 되게 메리트가 큰 것 같은데. 그래서 아웃스탠딩이라는 브랜드는 좀 이런 이미지만 보면 어 뭔가 내가 입기에 조금 너무 올드하지 않을까? 너무 아메리칸 캐주얼 무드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웨어러블하고 좀 뭔가 영한 감성이 되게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대중적으로 되게 많이 사랑을 받을 브랜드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이번에 오프라인 컨텐츠를 하면서도 너무너무 만족을 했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하나 딱 캐주얼한 브랜드 추천한다고 하면 아웃스탠딩 꼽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나오는 브랜드니까 한 번씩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용킴인데, 아 이거는 진짜 좀 대장이거든?
이거는 내 인스타 가면은 지용킴 가서 한번 옷 입어본 게 있거든? 지용킴이 옷이 예술인 게 일단은 사람들한테 좀 많이 알려진 게 선블리치 디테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 근데 옷이 이거에 안 담겨요. 절대 안 담겨. 이 룩북 사진 있잖아. 실물이 훨씬 깡패고 그냥 말이 안 돼. 그냥 어떻게 보면 좀 국내 디자이너죠? 국내 브랜드라고 하기에는 조금 해외 브랜드에서 잘 돼서 좀 애매하긴 한데 국내 디자이너가 해외에서도 인정을 많이 받고 이렇게까지 멋있는 디자인 옷에 디자인을 할 수 있구나라고 느껴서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실물이 안 담긴다고 말하는 게 이거 보면은 그냥 블루종 느낌이잖아? 근데 이게 패턴 플레이가 진짜 미쳤어. 그냥 이렇게 블루종에 포켓 하나 달려있는 게 아니라 이 포켓이 막 한 군데로 이어져서 여기에 절개가 없어, 포켓에. 이렇게 옷을 만들어서 그냥 진짜 실물로 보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좀 뜯어보면 되게 매력있고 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브랜드. 지용킴 같은 경우는 전시도 국내에서 활발하게 하고 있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국내 판매처도 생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솔직히 가격대가 비싼 편이긴 하잖아? 사지 않더라도 실물 보는 거는 꼭 추천을 할게. 너무 매력 있는 브랜드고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옷 공부하는 학생들은 한 번씩 꼭 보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지용킴 같은 경우는 전시 가면 실제로 설명도 해주셔가지고 그런 거 같이 또 참여해가지고 설명도 같이 들으면 좋지 않을까. 내년에 국내에서도 선보인다고 하니까 꼭 한번 실물로 보는 걸 추천을 하겠고, 저런 행사 같은 게 있으면, 전시 같은 게 있으면 같이 한 번씩 꼭 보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내가 요즘에 실물 보고 깜짝 놀랐던 국내 브랜드를 한번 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느 정도 가격대가 다 나가는 게 사실이거든? 근데 그래도 충분히 구매할 만한 매력도 있고 메리트도 있다고 생각을 해. 꼭 굳이 구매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매장이나 아니면 편집샵 같은 데 들렀을 때 어? 저 브랜드 저번에 형이 말해줬던 건데? 라는 느낌으로 그냥 실물로 한번 봐봐도 되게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이 돼요. 좋은 옷도 많이 만져보고 많이 입어봐야 가성비 옷도 잘 고를 수 있고 뭐 괜찮은 브랜드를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생기다 보니까 오늘 소개해드렸던 다섯 가지 브랜드는 제가 진짜 실물로 보고 어, 여기는 괜찮다, 구독자분들이 한 번씩 실제로 보고 느껴봤으면 좋겠다 하는 브랜드들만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한 번씩 좀 같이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도 국내 브랜드 여기 진짜 잘한다 하는 브랜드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입어보고 추후에 콘텐츠를 다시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